사실 31 해봤자 애기잖아요. 어리잖아요. 사회생활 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고. 그래서 무슨 악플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게 있으면 전부인 줄 알았어요, 이 세상에. 어쨌든 저는 카메라 앞에 계속 서야 되고 평가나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게 너무 무섭고 두려웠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그냥 존재 자체에 대해서 고민을 한 적도 있었고, 난 뭐 하는 사람인가, 난 왜 살아가나. 집 밖에 안 나간 적도 되게 길었고요. 은둔형으로 그냥 살았던 시기도 있었고, 공황장애 같은 것도 비슷하게 왔었고, 사람 만나는 게 무섭고. 그 당시에는 다 읽었죠. 왜냐하면 나한테 왜 그러지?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지금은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도 확실히 알고, 저한테 관심이 없는 분들이 있는 것도 알고, 심지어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알아요. 그 당시에는 싫어하는 사람이 왜 싫어하는지도 알고 싶었고, 근데 이유 없어요. 그냥 싫은 거예요. 근데 싫다는데 어떡해요. <laughs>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했던 모습들에서 시작이 됐던 것 같고, 근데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없다라는 거를 인지를 한 이후에는 그냥 나를 사랑해주고 응원하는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자.